했나요?
우리 어머님이 너무너무 밝고 이쁘신데 지금 혼자 계시면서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생활지원사
네. 스스로 내가
맞잖아.
아, 그렇구나.
장주이고요. 우리 대상자 어르신인 전영숙 어르신입니다.
네. 네.
우리 엄마같이 만나서 너무 즐겁게 만나고 있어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아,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가수가 되고 싶었는데 우리 엄마가 절대 그건 안 된다고.
네.
옛날에는 딴따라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지.
막 쫓겨나요, 그거 하려고 그러면.
그래서 어.
옛날엔 다 그랬어.
옛날엔
그래서 이제 이 뒤늦게라도 이런 기회가 왔으니까 사진으로라 말해도 반컷 남기고 싶어서 왔습니다.
네.
사망일 것 같아요.
어? 뭐가 떨어져?
너무 비행기 태우셨다고 지금 떨어지고 사망하신다고.
아.
중상 정도는 돼야 치료를 할 텐데.
아. 성해라.
아, 진짜.
네.
하고 이렇게 갔다 어떤 느낌? 얘네들 다 있잖아요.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맘 놓고 있어요. 편하게 편하게.
트로트. 어? 트로트? 신사동도사.
저 앞에 보시고요. 저 앞에 보시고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네, 아.
잡아봤어.
잡아봤으면 그 포즈를 취하. 그래야 한 10년치는 웃는다, 10년치.
아우, 진짜. 1년은 안 웃고 죽겠어.
아니 멋있는 게 아니고요. 예?
일부러 up 시키는 것도 있겠지만 뭐 에너지가 밝고 막 이렇게 up 시키는 건 좋은데 너무 올라가면 잠을 못 자잖아요.
오늘 하루는 설레도 돼요.
그래서 이제 막 자다가도 막 또 이래서 웃고 그러면 어떡해. <laughs>
괜찮아. 웃는 거는
자다가 웃는 건 진짜 내가 스스로 창피하겠다. 내가 자다가 왜 웃고 있나 이러겠다.
어머 귀신이다. <laughs> 이러면 어떡해.
그래도 이렇게 오늘 하루 종일 많이 웃으니까 너무 건강해질 것 같아.
내가 너무 잘 웃는 데다가
응.
어.
와 아주 이게 10년은 지는 진짜
10년치 웃었어.